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농촌 지역 노인을 상대로 기능성 제품을 비싸게 파는 사기성 판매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제품 효과를 과대 광고하는 방식으로 원가보다 3배 이상 비싸게 팔아 폭리를 취해왔습니다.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
농촌 지역 주택에 딸린 작은 창고입니다. 경찰에 구속된 41살 오모 씨 등은 이곳에서 노인을 상대로 한 의료기기 홍보관을 운영했습니다. 판매한 물건은 최고급 제품이라는 수의와 허리 통증에 좋다는 바닥 매트, 자세 교정용 구두 등 기능성 제품. 하지만 제품 효과는 사실과 다르게 크게 부풀려졌고 판매 가격은 원가의 3배 이상이었습니다. 이들은 차량을 제공하면서 선물 공세로 노인의 환심을 샀고 제품 기능을 과장하기 위해 품질 보증서 등을 위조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데서 그렇게 보통 판매를 한다고 해서 그냥 그 얘기만 듣고 그런 줄 알았습니다.
물품을 산 피해자는 농촌 지역에서 홀로 지내는 노인 220여 명. 피해 금액은 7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나는 좀 영감 사는 걸 진짜 해주고 매수를 해갖고 나는 영감을 입혀야 한다. 그래갖고 그것을 합니다.
경찰은 미끼 상품으로 노인을 유인한 뒤 제품을 판매하는 행위는 대부분 사기성 판매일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먼저 자제분들하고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구입을 하시고 또한 이러한 피해를 당하셨을 때에는 경찰에 신고하시거나 식품안전신고전화 1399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올해 전국에서 노인을 상대로 한 사기 판매 피해자는 75만 명, 피해 금액은 3,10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KBS 뉴스 황재락입니다.
김해공항 이용객이 처음으로 1,000만 명을 넘는 등 수요가 꾸준히 늘면서 신공항 건설이 시급해지고 있지만 위치 선정 작업은 첫 발조차 내딛지 못하고 있습니다. 입지 타당성 조사 기준에 영남권 시도가 합의하지 못해 결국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천연수 기자입니다.
지난 10월 영남권 5개 시도지사는 남부권 신공항 조기 건설에 노력하기로 합의했지만 두 달이 지나도록 입지 타당성 조사는 시작조차 못했습니다. 쟁점은 대구공항과 김해공항의 유지 여부입니다. 지난 10일 영남권 고위 관계자 협의에서 부산 측은 김해공항을 그대로 운영하며 가덕도에 신공항을 건설하는 안을, 대구 측은 대구공항과 김해공항을 없애고 신공항에 통합하자는 안을 주장했습니다. 두 안의 채택 여부에 따라 경남 밀양과 부산 가덕도의 유분리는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결국 합의에 이르지 못해 내년으로 넘겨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시는 민자를 유치한다는 강수를 들고 나왔습니다. 중국과 싱가포르, 아랍계 자본이 부산 신공항에 수조 원의 투자 의향을 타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주도를 해서 민간 자본을 끌어들여서 공항을 건설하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 아닌가.
경상남도는 국가 안보와도 직결된 공항시설에 외국계 민간 자본을 유치한다는 것은 안 된다고 보고 5개 시도 협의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합의한 대로 정부의 용역 결과를 수용한다. 신공항 건설을 위해서는 공동 노력한다. 이런 정신에 입각해서 서로 간에 좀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영남권 5개 시도가 위치 선정조사에 합의를 하지 못할 경우 남부권 신공항은 또다시 무산될 우려가 큽니다. KBS 뉴스 천영수입니다.
김해시가 불법 현수막을 부착한 업체에 대해 경남에서 최고 액수인 1억 4,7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김해시는 적발된 업체가 건당 과태료 부과 상한선이 500만 원인 점을 악용해 장기간 지속적으로 불법 현수막을 설치했다며 설치된 현수막의 수에 부착 일수를 곱해 과태료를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까지 매출 부진에 시달리던 유통업계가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면서 일제히 매출 상승세로 급반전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할인 행사에도 꼼짝하지 않던 소비자의 지갑이 한파에 열리고 있습니다. 박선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년보다 부산에 일찍 내린 눈, 스노우 체인 장착 등 눈에 대비하지 못한 차량들이 거북이 운행을 하면서 출근길이 마비됐습니다. 이 때문에 스노우 체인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0%나 늘었습니다. 이 대형마트는 부산 지역 매장에 스노우 체인 부스까지 처음 마련했습니다.
눈 오는 당일날은 당연히 판매 급증하고 지금 12월 달이다 보니까 미리 이제 준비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이렇게 부스를 마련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웃도어 방한복 매장에도 손님들이 북적입니다. 지난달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1도가량 높아 매출이 10% 정도 떨어졌는데 12월 한파 시작과 함께 매출이 20% 상승으로 돌아섰습니다. 전기 매트와 히터 등 난방기구 매출도 40% 가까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온풍기 등 일부 제품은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올겨울은 이제 따뜻할 것이라는 이제 기상 예보 때문에 이제 난방용품들이 이제 당초에 입고된 물량 자체가 이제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갑작스러운 한파 때문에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제 재고 부족 현상까지 겪는 상황입니다.
연말 특수를 노리며 반값 할인 이벤트 등을 준비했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던 유통업계는 한파 덕분에 하락한 매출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유통업계는 한파와 함께 찾아온 매출 상승세가 내년 초 설 명절 특수까지 이어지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선자입니다.
지금 밖에 나와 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공기가 무척 차갑습니다. 계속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기온이 곤두박질치고 있는데요. 현재 창원의 아침 기온 영하 5.2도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오늘 낮 동안에도 찬바람이 매섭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엔 기온이 무려 영하 6도까지 내려가며 올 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진주와 양산 등 경남 12개 시군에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해안과 일부 산지를 중심으로는 강풍주의보도 내려진 상태입니다. 여기에 김해엔 대기가 매우 건조해서 건조특보까지 발효됐습니다. 한파 대비를 철저히 하시고요. 화재 예방에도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지금 경남 지역은 구름 없이 대체로 맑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쪽 지역 이렇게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내륙을 중심으로는 오후 한때 산발적으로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아침 기온은 의령 영하 8.6도 등 어제보다 최고 10도 가까이 떨어진 상태고요. 한낮 기온도 일부 지역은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오늘도 거창과 함양 그리고 산청에서는 오후 한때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현재 아침 추위가 매서운데요. 한낮 기온도 거창 영하 2도, 산청 영하 1도에 머물겠습니다. 현재 동해남부 먼바다에서는 풍랑경보가 발효 중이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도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늘 최고 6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을 고비로 기온이 조금 올라가겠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평년 기온을 밑돌며 춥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또 한 차례 비나 눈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다음은 경남의 시군 소식 알아보는 경남 네트워크입니다. 통영시 산양읍 세포마을이 농림축산식품부가 주최하는 색깔 있는 마을 선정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거제시가 인라인 스케이트장 완공에 맞춰 내년 하반기를 목표로 전국대회 유치를 추진합니다. 김해시 부경양동협동조합과 김해축산업협동조합이 축산물 브랜드 경진대회에서 각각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오는 19일 동해면 보행안전을 위한 도로 확장과 관련해 고성에서 현장 조정회의를 엽니다. 연말연시에 경남에서 가볼 만한 곳으로 경상남도가 14곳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겨울 축제 장소론 김해 세계 크리스마스 축제와 거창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가 지난 6일부터 개막해 내년 1월 4일까지 이어지고 이번 주말부턴 창녕 부곡온천 축제가 열립니다. 새해 해맞이 축제 장소론 통영 다라공원과 사천 삼천포대교, 거제 장승포 몽돌개 축제가 추천됐습니다.
핵무기 없는 세계를 목적으로 창설된 세계평화도시 시장회의에 창원시가 가입했습니다. 창원시는 이번 가입으로 세계 160개국 6,320여 도시와 네트워크를 구성해 핵무기 근절을 위한 국제 여론 확산 활동을 합니다. 창원 상복 일반산업단지 공사가 내년 상반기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창원시는 성산구 창곡동 일원 상복 일반산업단지 예정지 11만여 제곱미터가 최근 개발 제한 구역에서 해제돼 내년 상반기쯤 공사가 시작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상복 일반산업단지는 오는 2016년 준공돼 제조업 등 기업체 30여 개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김해시가 최대 현안이자 재정난을 초래하는 부산에서 김해 경전철의 최소 운영 수익 보장인 MRG를 해결하기 위한 국민 공모에 나섭니다. 김해시는 내년 1월부터 2월 두 달 동안 국민 공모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